결혼식 입장하는 것 같은데? 딴딴따단 딴딴따단 딴딴따단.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제 쇼핑하러 가요, 쇼핑.
쇼핑하러 가.
할머니 모자, 할아버지 넥타이 사러 가자. 고!
이제 미래가 더 좀 성공해가지고 할아버지 사주면 그때 좋아.
지금 성공했어, 할아버지 나.
원래는 귀가 어두우셔 보청기를 착용하시지만 오늘 보청기 약이 떨어져 착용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미래가 그냥 딱 성공하면 할아버지는 그걸로 만족해.
지금 할아버지 나 3룸 산다니까, 3룸?
너는 성공할 거 알아, 내가.
방 3개?
여기를 봐야지.
언제 우리 초대를 해 한번.
알았어. 맛있는 거 해줄게. 지금 할아버지 귀엽귀엽 하고 계시다. 할아버지 단골이야?
할아버지가 딱 보면,
아, 진짜 할아버지 단골이야? <laughs> 여기 닭 쓸까?
어이구, 다
알았어. 할아버지 골라, 무슨 색?
어떤 색인지 고르래.
보는 거야.
응. 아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안목이 너무 높으셔가지고, 어? 아주 그냥 보자마자 제일 비싼 걸 집어버렸어?
안 먹으면 좋은 거 많거든.
그래, 안 그려? 뭐 양말 같은 건 없나?
봐야지.
봄에 어울리는 거.
보고, 할아버지는 딱 보면 알아.
보면 알아? 팬디? 요런 것도 예쁘다. 요런 핑크도 예쁜데.
직원에게 자랑스러운 손녀를 자랑하네요.
저럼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손녀가 사주는 거야.
<laughs>
골라봐요, 색깔.
어?
색깔 고르시라고. 이건 하나.
반짝반짝하네, 이쁘네.
이거보다 낫잖아. 이게 낫지.
요거보단 이게 훨씬 이쁘네.
이건 좀 특이하다.
이거 하나 해. 이거 이런 거 없잖아.
이쁘네.
이거는 크리스탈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28만
아, 이거 너무 비싸지 않게.
괜찮네.
28만 9천 원이래.
괜찮네.
28만 9천 원.
이게, 아유, 이건 너무 비싸서 안 돼.
마음에 들어?
아, 이게.
하는 거라서.
그럼 이걸로 주세요.
아니야, 이거 너무 비싸서 안 돼.
에이, 이거 마음에 드네.
아니야.
이걸로 주세요.
그게 제일 비싼 거 보신 거예요.
어우, 이거 너무.
이런 건 19만 8천 원. 아니, 18만 9천 원. 이것도 컬러 멋있죠?
이것도,
네. 크리스탈이 이렇게 들어간 거는 가격이 좀 있어요.
이런 건, 이거보다는 이런 게 낫다고.
이걸로 주세요.
이거 사.
아, 이거 너무 비싸.
이걸로 주세요.
아, 그거 사준대.
이걸로 주세요. <laughs> 이걸로 빨리 포장해 주세요. 할아버지, 사드릴 때 사셔. 알았어?
우리 할머니 지금 머릿속에 무슨 생각해? 나는 뭘 살까? 이제 할머니 차례. 할머니하고 가자. 할아버지 생일 축하해.
진수이,
생신 축하해. 뽀뽀.
생신 축하한대.
뽀뽀. 우리 뽀뽀.
어?
생신 축하한대 뽀뽀해.
알았어, 알았어.
아, 할아버지가 그냥 지가 안 되니까 그냥.
<laughs> 아유.
<laughs> 할머니 내 남자친구야.
영.
아니야, 양복은 좋은 게 있잖아.
흰피 안녕. 내 남자친구. 할아버지 내 남자친구. 아, 절레절레?
양복 좋은 거 많아.
아니, 양복 아니고 남자친구라 했는데 할아버지 듣고 싶은 대로 들으셨어요. 예, 이게 보청기 없는 효과. 이거 이쁘네. 어때?
이 옷이 좋은 게 많아요. 그냥 입고 와서 그렇지. 에이, 뭐.
야, 이거, 나 이런 모자 말고 그냥 막,
아, 뭔지 알아. 좀 불편해 보이긴 한다.
괜찮아?
등산 가도 그냥 막 쓰는 모자.
아, 알았어, 알았어. 귀엽네, 우리 할머니. 지금 옷이랑 잘 어울리네. 맘에 들어?
이런 모자가 좋아.
디자인이 어울리시.
예쁜데?
저런 모자는 그냥.
맘에 들어? 더 볼래? 이걸로 할래? 어떻게 할래? 예뻐?
아니, 나 이런 모자가 좋아.
할머니도 생일 축하해.
고마워. 예쁘게 쓸게.
넹. 할머니, 할아버지와의 데이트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니야, 예쁘게 했어.
고마워.
그럼 저희 이만 갈게요. 미래가 하면 미래다 해야 돼. 미래가
미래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아까 그림 대매고 아주 기치 난다, 이제.
돈 많이 벌어. <laughs>